<laughs> 친구랑 친해져야지. <웃음> 가자, 뽕아, <laughs> <laughs> 가자. 밥안 먹을 거야? 밥안 먹을 거야? <laughs> 가자 가자 짬뽕아 가자 오그래 음, 짬뽕아 졸려? 똑똑만 졸려? 아어고 <laughs> <laughs> 개가 떨어져. 아, 구거 어, 개가 떨어져. 어구. 어, 구 <laughs> 어, 들어갑니다. 자그냥 진짜 반가웠어요~ 아버지는 내가 오늘 다시 한번이래뜨지지금 이제... 저한테 뭔거아니왔긴 해... 오이송이네, 거기 뭐하는 거예요? ㅋ ㅋ ㅋ